안녕하세요. 현대부동산 이기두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부동산 전세 계약 이 험난한 여정에서 살아남기 위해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 꿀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전세 계약 생존 가이드를 시작해볼까요? Let's get it. 등기부등본 넌 나의 운명. 등기부등본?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아프다고요? 걱정 마세요. 이건 마치 영화 기생충의 계획 같은 겁니다. 이 등본의 집주인 집의 상태, 빚, 압류 등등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거든요. 이걸 꼼꼼히 확인해야 나중에 어머 이런 집인 줄 몰랐네 하는 불상사를 막을 수 있습니다. 특히 근저당 설정 금액은 꼭 확인하세요. 혹시라도 집주인이 빚더미에 앉아있다면 으악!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? 계약 전 발품은 필수. 인터넷으로 집 사진만 보고 계약했다가 낭패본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사진빨에 속아 이 집이 내 집이었으면 하는 로망은 잠시 접어두세요. 직접 가서 집 상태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. 누수 흔적은 없는지, 곰팡이는 없는지, 채광은 잘 되는지 마치 미스터리 쇼퍼가 된 기분으로 꼼꼼하게 살펴보세요. 혹시라도 하자가 있다면 계약 전에 집주인에게 수리를 요구하고 그 내용을 계약서에 명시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계약서 너만 믿는다. 계약서는 나와 집주인 간의 약속을 기록하는 아주 중요한 문서입니다. 마치 결혼증명서 같은 거죠. 계약서에 임대인, 임차인, 계약기간, 보증금, 월세, 특약사항 등 모든 내용을 꼼꼼하게 기재해야 합니다. 특히 특약사항은 나중에 분쟁 발생 시 핵심 증거가 될 수 있으니 아주 꼼꼼하게 작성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계약 만료 시 원상 복구 의무 없음과 같은 유리한 조항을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? 계약금 신중 또 신중. 계약금은 계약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돈입니다. 하지만 함부로 줘서는 안 됩니다. 계약 전 집주인의 신분증, 등기부등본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계약금을 안전하게 입금할 수 있는 계좌인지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. 혹시라도 집주인이 급하다면서 현금으로 달라고 한다면 으잉? 뭔가 쎄한 냄새가 나죠? 조심 또 조심하세요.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안 하면 손해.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마치 나를 지켜주는 방패와 같습니다. 전입신고를 하면 나는 이 집에 살 권리가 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받게 됩니다. 확정일자는 혹시라도 집이 경매에 넘어갈 경우 내 보증금을 우선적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것이죠. 이 두 가지는 전세 계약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. 꼭 챙기세요. 자, 이렇게 부동산 전세 계약 시 꼭 확인해야 할 다섯 가지 꿀팁을 알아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이제 전세 계약 더 이상 무섭지 않겠죠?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을 잘 활용해서 안전하고 행복한 전세 생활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현대부동산 공삼일 구칠사 삼구공공으로 연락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